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동서가구 피츠 엘 36T 책장은 화이트톤 인테리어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정확한 사이즈와 친절한 배송 서비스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튼튼한 마감과 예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4위입니다. 삼익가구 테디 2000 3단 책장은 아기방 인테리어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수납력이 뛰어나고 깔끔한 디자인이 매력입니다. 가성비도 우수하여 첫 책장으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아이리스 오픈형 공간박스 책장은 깔끔한 디자인과 간편한 조립으로 인기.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고 가성비가 뛰어나 만족스럽습니다. 아이의 책 정리에 적합한 제품이에요. 2위입니다. 양지가구의 3단 공간박스 책장은 합리적인 가격에 깔끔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조립도 쉬워 가성비가 뛰어나며 실용적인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필요할 때 적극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아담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아이리스 3단 조립 책장은 공간 활용에 뛰어나며 조립도 간편해 추천합니다. 수납 용량이 넉넉해 다양한 물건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